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땅콩 밭에 나왔는데요. 땅콩 밭에 나와 보니까 정말 난감하네요. 이렇게 보니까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땅콩이 나왔으면 이렇게 지금 돼야 돼요. 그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이제 영상에 또 내보는 게 이제 그 땅콩을 먼저 이렇게 그 심고, 그 다음에 이제 배색 비닐로 이게 이렇게 덮어줘서 땅콩이 지금 이렇게 이제 발아가 되면은 이렇게 이제 4잎 5잎 정도 됐으면 이제 그 이렇게 꺼내주는 이제 그런 영상을 이제 보냈는데요. 그 저희도 이제 땅콩을 제가 이제 좋아해서 그 해년마다 땅콩을 심어요. 땅콩을 심는데 쭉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올해 이제 비둘기 이제 그 하고 저 이게 저 뭐냐 비둘기 맷비둘기하고 꿩하고 이게 그 고라니하고 이게 땅콩을 엄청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몇 해 동안 이제 그 배색 비닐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피해를 없어 갖고 이제 올해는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바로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직파를 해봤어요. 그런데 이게 그 맷비둘기가 어떻게 알고 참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보면은 이게 그 땅콩이 난 게 그 별로 없고, 이게 보면 아주 이렇게 알뜰하니 이게 보시면은 아주 이것도 이제 먹다가 말았죠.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이것도 이제 지금 쪼아놨다 말고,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군데군데 거의 보면은 한 90%, 90%는 이렇게 다 파먹은 것 같아요. 이래서 이 땅콩을 이렇게 식재를 할 때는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보시면 이제 이거는 그렇게 파먹고도 이거는 이제 어제 또 왔네요. 어제 또 왔어요. 예. 이거 보시면 이거 땅콩 또 먹다 남은 거 자국 있죠? 이거 어제 또 와. 아직 한번 알면은, 자, 여기도 먹다가 이제 또 남아 있는 것도 있고, 여기도 먹다 남은 거. 이렇게 한번 알면은 이놈들이 아주 집요하게 이렇게 옵니다. 이게 보면 아주 다 난리가 났어요. 싹이 난 게 거의 군데군데 이제 이거 뭐 이게 이렇게 군데군데 나고 거의 한 90% 이상. 자, 자, 이렇게 뭐 보나마 하나 이거 뭐 끝. 아이고, 요거도 어제 또 왔네. 어제 또 와서 또 난리를 쳐놨네. 예. 아주 난리 난리. 이렇게 비둘기하고 꽁하고 이게 한번 이제 이 땅콩 밭을 알아놓으면은 아주 이렇게 집요하게 이렇게 와요. 야, 거의 다 파먹고 거의 없네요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나 이제 또 몇 해 동안 이렇게 피해를 안 입어서 이제 혹시나 하고 이렇게 심어 봤는데, 또 이제 이놈들이 워낙 그 땅콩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이제 비상적인 그런 또 이제 이런 또 방법을 또 취해 놨어요. 이렇게 쑥 보면은 요 밭, 이 이랑 밑에 있죠? 이랑 밑에다가 비상적으로 이렇게 줄줄하니 이렇게. 자, 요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파 먹으면은 이제 저는 이제 그 오랫동안 이렇게 그 농사를 해보니까 예상이 되잖아요. 이거 몇 년 동안 안 왔어도, 몇 년 동안 이렇게 그 배색 비닐로 해가지고서 피해를 안 봤어도 이놈들이 만약에 한 놈이라도 알면은 분명히 이렇게 피해를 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랑 밑에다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지금 그 이렇게 상태를 보니까 이렇게 이제 먹다가 남은 이제 이렇게, 이런 것이 이제 막 쪼아놔 가지고 지금 <clears throat> 늦게 올라온 것도 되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개중에는 또 이제 이렇게 늦게 이렇게 파먹고서 이러고 보면은요, 자, 이런 거, 예, 이렇게 파먹고서 이제 이렇게 먹다 남은 게 있죠. 그래서 이제 새야 저 같은 거는 이제 세 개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개중에는 먹다 남았고 이렇게 파헤쳐 놔서 발화가 늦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태를 쑥 보니까 이렇게 이제 비상식량을 지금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놨죠, 준비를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, 예, 이제 그 바로 직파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이게 그 이 짐승들의 이제 날짐승들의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, 자, 저희처럼 이렇게, 예, 비상식량을 이렇게 밑에다가 준비를 해 놓던가, 아니면 땅콩은 심고서 이제 배색 비닐로 그렇게 이제 딱 씌워 갖고 이제 싹이 난 다음에 이제 꺼내 주던가, 아니면 요즘은 이제 포트, 그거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던가 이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저희 거 이렇게 보면은, 자, 여기다 이제 바로 비닐 멀칭을 하고, 자, 여기다 직파를 하면은 이런 피해를 많이 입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부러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, 몇 해 동안 배색 비닐을 해서 피해를 없었기 때문에, 혹여나 하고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땅콩을 이제 심었었는데요. 역시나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피해가 너무 커요. 그래서 땅콩은 꼭 씨를 심고 그 다음에 물을 준 다음에 이 배색 비닐을 씌워놨고, 그래서 이제 싹이 나면은 이렇게 꺼내 주던가, 아니면 포트에다가 미리 발화를 시켜 갖고 옮겨 심던가, 아니면 저희처럼, 자, 이렇게 보면은 비상식량 여기 이랑 밑에다가 이렇게 쭉 심어 놨다가, 이제 요 이랑 밑에는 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잘 못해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랑 밑에다 해놓은 거는 싹 다 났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자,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땅콩 재배 방법에 대해서도 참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, 자, 이런 방법도 있다. 요거 이제 소개해 드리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